반갑습니다. 김춘래입니다. 오늘 이제 제가 이제 좀 오늘 쉬는 날의 김춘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뭘 하느냐? 오늘은 사실 그냥 일상적으로 또 배달도 나가고 해야 되지만 원래는 오늘 할 게 좀 많아요. 첫 번째로 일단은 이륜 자동차 정기 검사 대상자라고 해가지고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셨습니다. <laughs> 정기 검사 대상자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오늘 좀 해야 됩니다. 야, 이거 안 하면은 최대 20만원까지 과태료가 부과되기 때문에 이런 거 제대로 해줘야 됩니다. 빌려 쓰는 지구 후손들에게 좋은 지구 남겨주기 위해서 김춘래도 동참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좀 허리가 아파요. 그러니까 언젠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이제 이거 아시죠? 이거 하다가 무리를 한번 했는지 뭐 했는지 허리가 한번 삐끗한 적이 있어요. 삐끗한 게 아니고 다음날부터 갑자기 이게 안 됐어요. 이게 지금도 약간 좀 불편한데 그때는 이게 지금 안 되다가 그래서 막 벨트도 메고 다니고 운동도 좀 쉬고 그다음 자세도 많이 바꾸고 했는데도 지금 안 낫더라고. 병원 한번 가서 침 한 번 맞았어요. 너는 병을 키우는 스타일이다. 키울 게 없어서 병을 키우냐는 등 굉장히 많은 지탄을 받은 적이 있고 저도 그래서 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병원을 가야겠다 가야겠다 했는데 안 갔어요. 점점 점점 조금씩 조금씩 괜찮아지는 듯 하다가 또 안 낫고 약간 지금 통증이 어제 하체 운동한 뒤로 이쪽 고관절, 오른쪽 고관절로 조금 이게 통증이 좀 옮겨간 듯한 느낌? 가만히 있어도 좀 약간 좀 뭐라 저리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좀 진짜 가야겠다. 오늘은 진짜 가서 오늘 끝장을 봐야겠다. 정면으로 맞짱 떠야겠다. 그래서 2시에 좀 이따 2시에 이제 제가 이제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2시에 저기 야탑역에 척병원이라고 척병원으로 한번 병원까지 가는 vlog 한번 찍어보려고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의 패션, 반바지, 검은 반바지에 노카티. 이런 것들이 허리 안 좋은 거야. 허리에 이게 꿀렁꿀렁 거려가지고 허리를 쫙 펴고 그래도 요새 좀 바른 자세, 바른 정신, 바른 생각, 삼바른 하려고 노력하는데 허리가 안 나와가지고. 자, 커피 한 잔 세팅하고 바로 가지요. 허리야. 그래서 바지가 말려 올라가. 아, 배도 보이겠네. 아, 씨. 아, 아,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입구가 어디요? 아, 근데 많은데? 에?
오셨어요?
그냥 전기점검 때문에 왔는데.
이륜차는 검사가 3시고요. 저 벽 옆에다가 받치시고 이따가 접수실 가가지고 3시에 시작할게요.
3시에 해야 돼요?
3시요.
3시라고? 3시, 이륜차는 3시네. 그러면, 아, 진짜. 이거 알아보고 와야 되는데. 어? 아니, 나 무슨 원시인이냐? 아니, 갔다가 적당해야 되는데, 스마트 시대에 갔다가. 아, 이거를 좀 알아보고 와야지. 샹노노놈이 그냥 무계획으로 갔다가 지 마음대로 그냥 병원 갔다가 다시 오자, 그럼. 그냥 허리 때문에 왔는데. 우와, 도착했습니다. 분당 척병원. 모자 푹 눌러 써주고요. 민증 챙겨야 돼. 요새 민증이 없으면 안 돼요. 커피를 놓고 갈까? 에이씨. 아, 분당 척병원입니다. 좀 일찍 왔어요. 지금 1시 반이니까. 원하는, 허리가 원하는 분당 척병원. 손발 착착, 마음 척척, 분당 척병원. 밥 한 공기 130층, 콜라 45층, 라면 지랄, 소모 칼로리 2.4칼로리. 좋았어. 벌써 2.4칼로리 나쁘지 않아요. 물리치료 중입니다. 창피하네요. 한숨 때려야겠다. 아, 피곤하다. 일단 밥 좀 먹으면서 대충 썰이나 풀까요?
처음에 이제 허리가 아팠을 때 치료를 받았는데 안 낫고 지금 엉덩이 쪽이나 이 고관절 쪽으로 좀 저리는 증상이 있으면 디스크를 의심은 해봐야 된다. 근데 CT랑 이런 걸 찍어보는 게 맞는데 보니까 어쩌면 또 근육통일 수도 있잖아요. 근육통이 좀 더 심해진 거일 수도 있잖아요. 제가 또 병을 키우는 스타일이니까 일단은 근육 이완제랑 물리치료를 받고 일주일 있다가도 저림 증상이 좀 있고 하면 CT를 찍어보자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그때 왔어야 되는데, 한참 허리 아프다고 징징댈 때 미치겠네. 맛있다. 일주일 있다가 안 나오면 진짜 CT는 비싸잖아. 돈도 없는데, 아휴. 그래서 이번 주 동안은 이제 운동도 쉬고 진짜 딱 쉬고 배달을 못 쉬니까. 배달을 쉬면 손은 누가 키우나? 에휴, 이제 진짜 어디 아프면 병원을 바로바로 와야겠어. 아우 더워. 또 아픈 데 없나? 머리가 아픈 거, 정신이 좀 아픈 것 같은데. 진짜 점점 느낍니다. 이게 나이가 먹어갈수록. 젊었을 때는 이런 거 허리 통증 뭐 어디 뭐 이런 거는 그냥 한 2, 3일 있으면 나아버렸어. 그 혈기를 믿고 이러는 건데, 어렸을 때도 허리 한 번씩 이렇게 찡 하는 느낌이 있었거든. 땡기는 느낌. 그때는 그냥 가만히 그냥 며칠 있으면은 다 낫고 하니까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을 계속 지금도 하는 것 같아. 귀엽죠? 너 그 정도 아니야, 춘례야. 너 늙었어. 너도 나이가 30이야. 33. 너 늙었어, 진짜. 그렇게 혈기 믿고 병원 안 갈 때 아니야. 진짜 이제 어디 아프면 병원 무조건 가야겠다. 아, 진짜. 호들갑 좀 떨어야겠어. 내가 이제 호들갑 떠는 분들한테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아, 미안합니다. 호들갑 떤다고 뭐라고 했는데 호들갑 떠는 게 좋은 것 같아. 건강적인 부분에서는. 아, 일단은 저거 차량 사업소 또 가가지고 점검도 좀 받고 오늘 하무리 좀 마무리하죠. 팩스를 보내가지고, 아, 이게 미리 다 하고 와야 되는데 미리 싹 다 저게 준비를 해야 되는구만. 나 처음 받아가지고 15,000원에다가. 오케이. 오히려 좋아. 하나 배웠어. 나쁘지 않아.
기다리는 중. 아무것도 잘못한 거 없는데 이렇게 불안하냐?
됐어요. 조금만 뒤로 오세요. 됐어요.
그 배기통 존나 큰 거 있죠? 그 와 하는 거. 그것도 되네? 뭐야? 나 그거 여기에서 무조건 잡히는 줄 알았는데 그거 아니었구만. 참네. 사람들이 다는 이유가 있네. 어? 자, 어쨌든 집에 한번 가보죠. 아, 배달 좀 하고 갈까? 김치도 사야 되는데. 학가산 김치 구매하러 가죠. 합정역에 학가산 김치 파는 데 있어. 안동 학가산 김치. 안동 학가산 김치 여기 있는지 몰랐어요. 바로 앞에 있었는데. 오토바이로 3분 거리를 맨날 시켜 먹었으니 하이에 배송비 아까 죽겠네. 학가산 4kg 23,000원. 나쁘지 않아요. 자, 들어가서 일단. 학가산 미식회. 내가 먹은 학가산만 20kg가 넘어. 어? 소 한 마리 먹듯이 먹었어요. 4kg짜리 23,000원. 미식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학가산이 왔어요. 학가산이 왔어요. 맛도 좋고 양도 좋은 학가산이 왔어요. 홀리 쉣! 조호. 아, 냄새. 아, 학가산 냄새. 내가 미치는 냄새. 따라 따라. 자, 학가산 하나 먹어볼게요. 맛이 맞는지 정확한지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지. 킹 가짱 제너럴 대학가산.
어우 씨. 내가 원하던 깊은 맛, 고랭지 배추의 단맛, 그리고 적절한 양념 맛. It's good. 어우, 아, 야, 너무 달다. 너무 달어. 야, 이거 설탕 넣은 거 아니냐? 어? 아니, 진짜 설탕 맛이 나. 어떻게 이렇게 맛있냐? 자, 아이고, 아우, 허리야. 아하. 오늘도 이렇게 김춘례 쉬는 날. 오늘 쓴 돈만 단돈 5만원. 그래도 당분간 이제 해야 될 일을 좀 이렇게 좀 오늘 다 처리하지 않았나. 차량 정비도 좀 하고요. 오토바이 정비도 좀 하고, 그 다음에 허리 병원도 이거 미루고 미루다가 이렇게 갔는데 속 시원하네요. 지금 생각하면 그 의사 선생님이 굉장히 배려심이 높으신 것 같아요. 사실 디스크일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근데 CT 촬영 같은 경우는 돈도 좀 많이 들고 사실 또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배려를 해서 또 일주일 동안 일단은 차도를 좀 지켜보고 일주일 동안 운동도 지금 연기를 시켜놨습니다. 정지를 시켜놨어요. 그래서 이제는 일주일 동안 정말 푹 쉬고 배달만 좀 하면서 설렁설렁. 그래서 오늘 좀 내가 나이를 많이 먹었구나라는 걸 좀 굉장히 좀 뼈저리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아, 인정 안 한 건 아니지만 솔직한 얘기로 20대 때나 뭐 솔직히 몸 상태가 그렇게 뭐 달라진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가 가장 <laughs> 날씬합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날씬한 지금 76kg가 거의 다 왔거든요. 77. 이게 아파 보니까 확실히 느끼네요. 젊었을 때도 뭐 솔직한 얘기로 허리 이렇게 안 아팠겠습니까? 군대에서 저도 뭐 포병 출신이에요. K55 자주 포병 출신이기 때문에 탄 하나만 20kg가 넘는데 그거 이제 수십 발씩 적재시키고 이럴 때 뭐 엉덩이 힙힌지 <laughs> 하고 뭐 허리 펴, 그래 엉덩이 힘으로 일어나 뭐 이렇게 쓰고 그냥 대충 그냥 쑥쑥쑥쑥 해가지고 했지. 그렇게 해도 그 다음날 이제 허리 이렇게 좀 뻐근하고 조금 아프더라도 그날만 좀 아프고 그 다음날부터 또 멀쩡하니까. 그리고 20대 때도 거의 대부분 그랬으니까 좀 이번에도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는데 확실히 나이가 먹다 보니까 이런 게 잘 안 나아요. 정말 안 낫고 뼈저리게 느낍니다. 아, 정말 30대가 돼도 그렇게 뭐 크게 달라진 걸 못 느끼는데 이렇게 아파 보니까 확실히 정말 아, 정말 몸이 늙었구나, 잘 안 낫는구나 라는 걸 느끼고 이제는 진짜 좀 호들갑 떨어서 어디 좀 아프면 무조건 병원에부터 좀 찾아가는 습관을 좀 들이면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김춘래처럼 좀 호들갑 좀 떠시고 <laughs> 오늘 김춘래 쉬는 날, 김춘래 쉬는 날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다시 또 내일 또 오늘 푹 쉬고 내일 생방송에서 뵙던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